호서지방 제일의 가람 법주사에 갑니다. 법주사는 충청북도 보은군 속리산에 있습니다. 구불구불 숲길을 가다 보면 정이품송이 맞이합니다. 속리산 국립공원 사무소 앞에 정이품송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나무가 벼슬이라니. 그 기원을 찾아보면 조선시대까지 올라갑니다. 조선 제7대 임금 세조가 탄 가마가 이 소나무 아래로 지나가니 나무가 가지를 들어올려서 가마가 안전히 지나가게 했답니다. 게다가 돌아가는 길에는 비가 내렸답니다. 왕의 일행이 이 나무 아래에서 비를 피했다고 합니다. 이를 기특히 여겨 정이품이라는 벼슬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수령 600여 년인 소나무에 변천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리 폭발이 병마와 싸우고 자연재해랑 싸우고 많은 노력으로 푸르름을 되찾은 정이품송이 반갑습니다. 조금 떨어진 길 옆에는 커다란 연꽃 공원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불교의 교리를 함축하고 있는 꽃인 연꽃이 절로 가는 길을 평안하게 합니다. 보통 보아온 연분홍 연꽃과 더불어 짙은 색의 홍련이 아름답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연꽃 주위를 한 바퀴 돌아갑니다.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법주사로 갑니다. 주차비는 4,000원입니다.